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에스라서 8장 21절에서 23절, 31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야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또 숫양이 96마리요 어린 양이 77마리요 또 속죄제의 수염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오늘은 다 같이 우리 에스라서 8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이 성전 건축은 16년이라는 시간 동안 중단되기에 이르죠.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 스가랴와 학개가 일어나 이스라엘 가운데 성전 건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전하기 시작합니다. 자포자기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드디어 오랜 시간 중단되었던 성전이 다시 건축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에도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으로 인해 그들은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전이 완성되어지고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기에 이릅니다. 이것이 에스라서 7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에스라서 8장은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두 번째 포로 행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제2차 포로 귀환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이스라엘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포로 귀환 때에 이스라엘을 지도했던 자가 바로 에스라입니다. 1, 2절을 통해 2차 귀환자의 명단을 소개하면서 두 제사장 비느하스와 이다말 가문의 후손과 왕족인 다윗의 자손을 먼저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절에서부터 14절까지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가 종족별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지파가 12지파이듯이 종족별 족장의 수가 모두 12명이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이어지는 15절에서 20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수아와 강가에서 사흘 동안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곳에서 귀환자 명단을 확인하게 되는데 그들의 무리 가운데에 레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음을 그들이 깨닫게 됩니다. 알아차리게 된 것이죠. 이때 에스라는 레위 사람을 수소문해서 그들도 예루살렘으로 함께 돌아가도록 권유하면서 최종적으로 추가된 38명의 레위인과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합당한 레위인들을 찾게 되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라서 21절에서 23절은 고향 땅으로 떠나기 위해 기도하는 에스라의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에스라는 출발에 앞서서 아와 강가에 모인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사실 에스라는 당시 꽤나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무언가를 요구하면 왕이 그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자리에 있었던 것이 에스라였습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왕에게 무언가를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부녀자들을 포함한 이 먼 귀환 여정의 안전을 위해서 왕에게 군사를 요청하지 않기로 결정했던 것이죠. 왕에게 자신이 섬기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어떻게 도우시는 분인지를 이미 수차례 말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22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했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에스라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말과 신앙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기로 결심합니다.
물론 이러한 결심은 5천여 명의 목숨이 달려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모든 백성과 함께 금식하며 주님께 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도우사 그 멀고 먼 여정 동안 이들을 모든 대적의 손에서 건져 주셨고 그들은 마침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죠. 이것이 오늘 말씀 에스라서 8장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오늘 말씀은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에스라서에 등장하는 특징적인 표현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그들은 성전 건축을 마칠 수 있었고 포로 귀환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 오늘 말씀 8장에서 급하게 레위지파 사람을 찾을 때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합당한 레위 사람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그들이 포로 귀환을 완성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들을 구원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또한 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기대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선한 손으로 우리의 삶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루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기대하는, 그리고 그 선한 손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에스라는 왕에게 도움을 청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가운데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로 귀환을 준비합니다. 이 여정의 처음과 끝을 주님께서 주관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포로 시기에 에스라라는 인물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깨어 기도하는 자를 두셨다는 것은 이스라엘 가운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리더란 기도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리더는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들이 바로 리더입니다. 에스라의 결단과 에스라의 리더십에 의해 이들이 포로귀환을 완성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은 계속해서 이들의 삶을 보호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36절에 보니까 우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이방의 총독들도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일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셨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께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시고, 나의 인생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위해 먼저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주님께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에스라서 8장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선하신 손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나의 인간적인 생각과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